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월요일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는 치유에세이 살며 생각하며 박성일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는 말씀과 함께 쉴 틈이라는 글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일주일째 불볕더위가 숨쉬기조차 힘들게 합니다. 동쪽 하늘 구름 사이로 비치는 아침 햇살을 피할 수 없어 이른 땡볕으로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흘러내립니다. 깊숙한 여름의 중복 더위를 온몸으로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한 줄기 바람이 반가운 여름 아침입니다. 바람도 멈추었습니다. 나에게도 나무에게도 바람이 살짝 다녀가길 기대하고 바람 따라 여행을 하고 싶어도 바람조차 멈춘 마른 여름입니다. 며칠 동안 비를 품지 않은 바짝 말라버린 여름 하늘을 눈이 부셔 바라보기조차 힘이 듭니다. 칠말 팔초는 휴가 기간입니다. 지치고 힘들어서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쉼을 얻고 싶어 휴가를 그리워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약간 주춤거리고는 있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일 년을 기다린 휴가를 위해 그늘진 곳을 찾아 들어갑니다. 쉴 틈을 찾고 있지만 쉴 틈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이동할 수 없어도 편안한 집에서 틈을 찾아 쉼을 얻고 짐을 풀고 힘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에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쉴 만한 물가, 지금 우리가 찾고 있는 장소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가 이 주 연장이 되었습니다. 휴가란 쉴 곳을 찾아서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인데 지루하고 피곤한 전염병 때문에 휴가라고 무조건 떠날 수 없음이 안타깝습니다. 자유롭게 앉거나 누울 수 있고 피곤한 걱정에 찌든 나를 쉬게 하는 곳, 내 영혼 깊은 곳으로부터 쉼을 얻게 하는 곳, 목자 되시는 하나님 품 안에서 쉼을 얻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메마른 광야에서 만나는 오아시스와 같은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푸른 풀밭에 눕는 것처럼 쉴만한 물가에 다가선 것처럼 쉼을 얻고 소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에서 쉼을 통해 새로운 힘을 공급받아 우리의 생명이 새 힘을 얻습니다. 오늘 하루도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바람조차 없는 무덥고 마른 여름을 잘 버티시기를 기도합니다.